넷플릭스 신작 애니메이션 k팝 데몬헌터스가 전 세계적으로 히트하자 중국 누리꾼들이 또다시 황당한 주장을 들고 나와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이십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의 성공과 함께 일부 중국 누리꾼들 내에 문화 도용 주장이 제기되고 있어 눈살을 찌푸리게 한다. 중국 최대 리뷰 사이트 더우반에 k팝 데몬헌터스 관련 리뷰가 이십사 일 기준 천여 건 올라와 있다며 이 중에는 중국 문화를 표절했다. 왜 한국적인 요소에 중국 요소를 넣느냐. 영화에 중국 매듭이 여러 차례 등장한다 등 어이없는 주장들이 계속 제기되고 있다. 현재 중국에서는 넷플릭스가 공식 서비스되지 않기 때문에 k팝 데몬헌터스를 불법 시청한 후 리뷰를 남긴 것으로 보인다. 중국 내에서 불법 시청이 일상화된 상황에서 어떠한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더욱 기가 막힐 따름이다. 중국 누리꾼들은 한국이 중국 문화를 훔쳤다는 억지 주장을 펼칠 것이 아니라 스스로 먼저 다른 나라 문화를 존중할 줄 아는 마음부터 가져야 한다. 이제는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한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